2007년 쏘나타입니다. 뜯는 법, 쫄대를 제껴요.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서 이제 또 여기도 뭐 뜯고 해야 되는데 여기는 귀찮아서 안 뜯겠어요. 원래 여기서 뜯어야 되는데 여기서만 끝낼게요. 그냥 여기서 이렇게 다 뜯기 싫어. 이렇게 뜯고, 이 핀들이 되게 고급져요. 이때 나온 차들이 두 개, 세 개. 네. 흘려도 돼. 뭐 피스가 많으니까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여기 말고 여기다 하는 게 아니라 그거 무식한 거고 못 배운 인간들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이렇게 해서 못 배웠다는 거는 기술자가 기술 못 배운 거지, 잘못 배웠다 그 얘기하는 거지 학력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. 예. 그래서 이제 이렇게 또 제껴서 그래서 이렇게 제껴서 이렇게 뺍니다. 이게 이 차가 참 안 좋은 게 이게 핀을 도대체 어떤 새끼가 개발했는지 진짜 핀이 되게 이게 좀 안 좋아요. 예. 이 비상등은 빼고 매립을 할 거, 내비 매립을 할 때는 비상등 따로 뺍니다. 비상등 버튼을 따로 빼고 날개는 여기다 바닥에다 내팽개 치고 원 이런 거예요. 볼트 타입에. 예. 피스랑 틀려요. 예. 뚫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고정식. 예, 피스를 4개 풀어냅니다. 그러면은 여기 메인이 빠져요. 빠지면은 이제 이렇게 해서 넣어놓고 요거는 땡기면 되는 거예요. 땡기면 이렇게. 예? 제끼는 게 아니고요, 이 무식한 사람들아. 예? 제끼면 되는데 차가 망가져요. 기스가 난다, 기스가. 뭐 펌 테이프를 마스킹을 해주세요. 지랄하고 자빠졌다. 무슨 마스킹을 하냐? 뜯는 법을 알면 마스킹도 필요 없어. 기스 안 나. 이미 나 있어, 기스가. 근데 이미 나 있어서 할 필요 없고.
얘는 매립이 심하게 될 때까지 요거는 이렇게 뒤에 이렇게 하면 끝나고요. 이렇게 하면 끝난 겁니다. 그때 또 빠질 수가 있을까 해서 본드칠 한번 해드렸어요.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, 이렇게 하면 사요나라 되는 거고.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배선들 두 가닥은 옆으로 가서 위로 올라갈 겁니다. 이거 꺼줍니다. 이렇게 하고 이제 어떻게 히터 틀어도 더 추워. 히터를 안 트는 게 더 따뜻해. 그쵸? 히터 안 트는 게 더 따뜻하지 않습니까? 좀 더 세게 흔들어 줄래? 네. 찍어주시는 분이 센스가 없어갖고. 자, 여기서 이제 여기서 요 두 가닥은 이제 요 두 가닥은 옆으로 타고 아래로 좀 붙였어요. 아래. 이렇게 해서 여기서 여기로 올라타. 그래서 뒤로, 예? 무식한 새끼들이 일할 때 보면은 앞으로 왔다 갔다 선 같은 건 뒤로 지나가는 거예요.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. 이 또라이들아. 또라이 새끼들. 선을 이렇게 뒤로 집어나가 가는 거라고. 이 또라이들아. 응? 테이프만 막 감으면 좋다고 그냥. 아유, 개돼지들. 테이프 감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을 잘해야지. 이제 오늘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런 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감아주고 이런 거. 응? 어차피 안 해도 그만인데 남잖아. 뭐 버릴 거 아니잖아. 이 소리에 이 소리, 이 소리, 이 소리니까 더 조립하면 소리 안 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배선 만드는 거 보세요. 이제 예술 아닙니까? 네. 영상까지만 다시 한번 녹화해 주시고요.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, 이제 깔끔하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, 잭은 이렇게 또 소켓에서 이렇게 연결했습니다. 잘라 묶는 게 아니라 이거 무식하고 휴지를 무시하면 안 되고, 그건 거역하면 안 되지. 휴지를 무시하는 거는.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서 이제 얘를 내리고, 얘를 잭을 메인을 내리고, 그래서 박아주면 끝나는 거예요.